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플레이댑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플레이댑이 뭐 사실 플레이댑뿐만이 아니라 오늘 약간 IT 종목들이 조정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조정세 보여주고 있는데 뭐 그래도 오늘 반응을 조금 바로 갔으면 제일 좋았겠지만 뭐 그 상황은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오늘 어떻게 움직임이 좀 나온 걸 보니까는 조금 반응을 해석할 것들이 있다라고 보여서 그런 것들 좀 체크하면서 다음 흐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플레이댑은 계속 뭐 박스권이었죠. 박스권이었고 뭐 상단 라인 근처까지 거의 다 온 건데, 사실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가고 말고의 차이는 사실 시장 상황이 좀 좌우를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박스권이 밑에서부터 위로 가지고 위에서 이제 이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 돌파를 못 해주게 되면은 다시 아래로 오고, 원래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움직이는 파동이거든요. 박스권 파동 자체가 기본적으로. 그래서 위아래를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이번에 저점 자리 잡아놓고 위까지 좀 끌어올렸는데 뭐 완전히 딱 터치까지 못했지만 사실 여기서 조금 더 찔러보기도 하고요. 조금 덜 찔러보기도 하니까 그냥 평균 정도로 잡았을 때 이 정도고 나머지는 좀 시장 상황에 따르게 된다. 근데 오늘 갑작스럽게 딱 찔러보다가 아이트들이 좀 조정이 나오니까 조금 덜 미친 상태에서 조정이 나왔다라고 보이는데, 요게 지금 어쨌든 지금 약간 조정턴 자체는 오고 있는 거니까 요번 조정턴을 좀 어떻게 보내주느냐에 따라서 이후 향방이 좀 달라질 거다라고는 보고 있고, 지금 여기서 그러면은 지금 오늘 바로 돌파하는데 우선 움직임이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요건 뭐 이미 지금 상황에서 물 건너 갔고요. 그 다음 흐름에서 돌파각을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또 중요한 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오늘 생각보다 반응은 괜찮습니다. 뭐 물론 뭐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뭐가 괜찮냐라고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조정이 오늘 어차피 나와야 되는 시점이고 뭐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데 그 비가 내리는 걸 가지고 뭐 어쨌든 나가야 되면 우산 쓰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런 입장으로 봤었을 때 지금 이번엔 돌파는 안 나왔지만 반응을 좀 테스트를 해보니까는 이게 그렇게 매도량이 많지는 않아요. 그냥 시장 상황이 좀 하락이 나오면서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300원짜리가 어쨌든 제일 중요하긴 하거든요. 여태까지 300원짜리가 제일 중요한데 요 300원 정도 자리를 딱 건드렸었을 때 반응들을 잘 봐야 돼요. 근데 여기서 처음에 딱 급락 나오고 나서 이때 당시가 이제 아마 FTX발 하락이 나왔던 당시였겠죠. 그래서 그때 하락이 샥 나와주고 나서 처음으로 딱 반등 나오니까 어때? 이 사람들은 완전 악성 매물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있던 라인이. 요 라인이 완전 악성 매물이지. 왜 들어가자마자 자기 반토막 나버렸는데 이게 이때 당시에 뭐 아무리 이슈가 있었다라고는 하지만 이 사람들은 처음에 올라갈 걸 기대하고 들어갔다가 순식간에 반토막이 나버리는데 당연히 악성 매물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요 물량들이 한번 올라올 때 자기 본전 좀 주니까 어떻게 돼? 다 던지는 거죠. 다 던지고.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400원짜리가 막 100원대까지 내려가지고 마이너스 70% 경험했어요. 그냥 예를 든다라고 하면 내가 막 1000만 원 들어가 있으면 지금 마이너스 700만 원 찍혀 있는데 그걸 두 눈으로 봤는데 이거를 올라오면 뭐 안 팔고 100일 수가 있나. 그래서 올라왔을 때 딱 반응 보니까는 이 정도씩 막 매물이 나온 거야. 매물이 나왔으니까 거래량이 나오겠죠. 그럼 이게 딱 나온 거고, 나오고 나서 이제 1차적으로 물량을 한번 이 던졌던 것들 받아봤고, 그 다음에 다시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가게 되면서 찍고 나서 다시 끌어올리는데 이번에는 얼마만큼 나와요? 거래량이 이만큼 나왔죠.
아직까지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진정이 안 됐던 거야. 여기서 다 털지 않은 물량들이 그래도 다음엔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했다가 더 가지 않을까 했다가 이제 뒤통수 맞으니까 그 다음번에 버티지 못하고 다 던진 거죠. 또 던졌는데 이제 그 양 자체가 많았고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생각보다 여기 매물이 아직까지 소화가 좀 덜 됐고 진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돌파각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또 건드려 본 거예요. 어쨌든 건드려 봤는데 반응이 어때요 이번엔? 많이 안 나오죠 생각보다. 이게 어쨌든 이때보다 물량이 많이 나왔거나 비슷하게 나왔으면은 분명히 거래량이 비슷하게 나와야 돼요. 건드렸었을 때 반응이 나올 테니까. 근데 물량이 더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 거래량 선에서 마무리가 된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제부터 요 300원 정도 자리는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어서 이번에 약간 조정턴 나와주고 반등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다시 시도를 할 때 다음번에 아마 돌파 성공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선은 대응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요 상단 정도 라인이라면은 어느 정도 익절, 분할 익절 항상 챙겨 놓으시라고 제가 같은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적으로 돌파가 나온다는 보장까지는 안 붙어서 그래요, 이게. 그래서 혹시나 실패하게 되면 또 이 기간을 견뎌야 될 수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욕심 조금 덜고 뭐 더 가주면은 조금 아쉽게 되겠지만은 어쨌든 분할 털어놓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헤쳐나간다라고 했었을 때 뭐 그냥 가줘도 좋은 거고 안 가줘도 어쨌든 내가 리스크 관리하기는 수월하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분할 익절 한번 해주는 거 나쁘지 않은 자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살짝 왔다 갔다 해주면서 힘싸움 한번 해볼 거예요. 아직 완전히 끝난 건 아니에요. 완전히 끝난 건 아니고 힘싸움 한번 해보다가 가주면은 이제 추가 슛 쳐주면서 제가 봤었을 땐 좀 랠리 보내주면서 한 6, 700원 정도 구간까지가 그 다음 가능성이 열릴 수 있는 구간이니까 그 다음 목표가 여기 잡아 놓으시고, 그다음에 여기서 힘싸움 해주다가 가주면 이렇게 바로 가는 거고요. 만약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게 뚫려, 저점이 뚫리면은 이번 파동에서 못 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깨지면 다시 밑에까지 왔다가 자리 잡고 또 올려야 돼. 그래서 이게 늘어지는 게 싫으신 분들은 우선 지금 분할 익절 한번 해놓고, 그다음에 여기서 분명히 힘싸움 조금 할 거예요 아마. 하고 나서 바로 가주면야 나머지 물량은 thank you 하시면서 뭐 한 600원 정도 구간까지 한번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왔다 갔다 이렇게 잡아주다가 이렇게 잡아주다가 이렇게 잡아주다가 이 잡아줬었던 구간에 저점이 뚫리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깨지고 내려가는 파동으로 갔다 다시 그림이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깨진다 싶으면 나머지도 그냥 여기서 익절해버리고요. 뭐 아니면 본전 터시기 하시던지 하시고 눌러줬다가 반등 나오는 시점에서 이런 패턴들 나올 때 재공략을 해가지고 또 300원까지 1차로 먹고 남은 물량 600원까지 먹는 그런 전략으로 보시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좀 대처할 수 있는 방식이지 않을까, 현 시점에서는. 그래서 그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결론, 어쨌든 오늘 큰 흐름상 봤었을 때 반응은 나쁘지가 않다. 그래서 뭐 큰 흐름상 기대는 계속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음번에는 시도했었을 때 성공 가능성이 높은데 아마 당분간 여기서 왔다 갔다 좀 힘싸움 할 건데, 여기서 만약에 잡아주고 가주면야 바로 가는 거지만 그게 아니다라고 하고 만약에 깨지면은 흐름을 다시 밑으로 뺐다 가야 되기 때문에 요 경우가 나오는 경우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으니까 그냥 바로 커트 쳐버리고 다시 눌렀다가 반등 나오는 요런 자리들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다음번에 큰 거래량 뽑으면서 넘어가는 시점이 나오면 그때 극대화를 하면 된다. 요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이해 다 되셨을 것 같으니까요. 요까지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서 이제 슬금슬금 계속 힘싸움 하면서 우선은 싸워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데서 갑작스럽게 변동성이 커져요. 박스권 그리다가 밑으로 깨지든 위로 깨지든 돌파가 나올 때 엄청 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가서 변동성에서 뭔가를 해보겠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 제대로 된 판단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 제가 중요 구간들이랑 시나리오 짚어드리면서 계획을 좀 세워놓으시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요거 잘 세워두시고, 사실 계획이 무조건 맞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시장 상황이라는 게 계속 분명히 변수가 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변수가 끼면 어떻게 해야 돼? 계획을 좀씩 수정을 해주시면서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까지 제가 뭐 다 해드리고는 싶지만 어쨌든 영상은 제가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다 보니까 어쨌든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영상은 실시간성 면에서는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요거를 좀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요. 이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아, 여기서 지금 이런 흐름들 어떻게 체크하면서 보는 거구나. 그럼 너가 만약에 여기서 잡아주고 끌어올려주게 되면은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됐었을 때 볼 수 있는 목표가 어느 정도까지 열려 있다라고 볼 수 있구나. 뭐 올라가다가 뭐 목표가 도달을 못했는데 중간에 뭐 갑자기 변수가 발생한다든지 그런 문제가 발생해서 이 흐름이 조금 끊길 수 있겠다 싶으면은 꼭 가지 않았어도 중간 익절을 한번 해줄 수가 있는 거구나. 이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는 거구나. 지금 이탈하게 되면 좀 위험성 높아지는 자리들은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보지 말아야 되겠구나. 뭐 이런 것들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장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